يمشي ميسي، عطاله عطاله، لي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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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ميسي، ميسي عليكم ليوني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타르항공 보잉 트리플 세븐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Reg number 에이 세븐 비에이로 FC 바르셀로나 특별 도장이 적용된 비행기예요. 피닉스에서 출시한 제품으로 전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에프씨 바르셀로나는 천팔백구십구 년 창단된 스페인의 프로축구 구단입니다. 세계적인 축구선수 리오넬 메시가 주장으로 있는 팀이에요. 카타르 항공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에프씨 바르셀로나의 메인 스폰서였습니다. 그리고 스폰서십을 기념하기 위해 비행기에 특별 도장을 입혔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부터 이천십팔 년 이월까지 특별 도장을 입고 비행하다가 현재는 스폰서십이 종료되어 아쉽게도 도장이 지워진 상태입니다. 개인적으로 특별 도장 비행기 중 가장 멋진 것 같네요. 이 비행기에는 제너럴 일렉트릭의 지이구십 엔진 두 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의 지름은 삼 점 칠칠 미터, 길이 칠 점 이팔 미터이며 중량은 팔 점 칠 톤입니다. Main landing gear는 tilting이 가능합니다. 양옆면에 보이는 로고가 아래쪽에도 있네요. 이번에는 터키항공 에프씨 바르셀로나 특별 도장이랑 비교해보겠습니다. 에프씨 바르셀로나는 이천십 년부터 삼 년 반 동안 터키항공과 스폰서 협약을 맺었고, 이후 카타르 항공과는 이천십삼 년 칠월부터 스폰서십을 맺었습니다. 터키항공도 자사의 보잉 트리플 세븐에 특별 도장을 입혔었는데요. 카타르항공 특별 도장과는 다르게 선수들 모습이 wrapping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카타르항공 에프씨 바르셀로나 특별 도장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